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이십 쪽, 이십일 쪽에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을 구해 볼까요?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음, 수일이네 반 학생들이 환경 보호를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고 있잖아요. 오늘 수학 이십 쪽에서는 그와 관련해서 수일이네 반에서는 환경 지킴이 활동으로 한 달 동안 우유값을 모으기로 했어요. 어, 그런데 이 달은 현장 체험학습, 단기 방학, 추석 연휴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학생들이 우유급식을 실제로 하게 되는 날이 십삼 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지혜와 수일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잖아요. 지혜가 이십오 명이 매일 우유를 마셔. 그러니까 수일이네 반 학생이 이십오 명인, 아, 수일이네 반 학생 중에 우유를 마시는 학생이 이십오 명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일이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한 달 동안 우유를 마신 날은 십삼 일이구나. 지금 달력이 있어요. 달력이 있는데 우유값 그림이 그려져 있는 날들이 바로 우유급식을 한 날입니다. 지금, 어, 현장 체험학습도 있고요. 그리고 단기 방학도 있고 추석 연휴도 있고 해서 실제로 우유급식을 한 날은 십삼 일 정도 된다고 해요. 이럴 때 한 달 동안 모은 우유값은, 우유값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이 부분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함께 해결해 볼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 달 동안 모은 우유값은 모두 몇 개일까요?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수일이네 반에서는요, 하루에 몇 개의 우유값을 모으고 있나요? 그렇죠. 몇 개였었죠? 맞아요. 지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십오 개입니다. 이십오 개. 이십오 개씩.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있는, 구하려고 하는 이 달에 실제 우유급식을 한 날은 며칠인가요? 맞습니다. 십삼 일이에요.
이십오 개씩 십삼 일 동안 모은 우유값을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선 한 달 동안 모은 우유값은 모두 몇 개쯤일지 어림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림하는 방법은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선생님이 어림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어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십오라는 값이 어떤 값에 가까워요? 삼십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삼십. 그리고 여기 있는 십삼 일을 십 일 정도로 가깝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삼십의 열 배 정도로 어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값은 약 삼백 개쯤으로 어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 삼백 개. 물론 삼백 개에서 가까운 값이기 때문에 삼백 개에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할 것 같지만 약 삼백 개라고 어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약 삼백 개라고도 할 수 있지만 삼백 개쯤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림할 수도 있겠죠. 한 달 동안 모은 우유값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이십오 개씩 십삼 일, 이십오씩 십삼 일. 곱셈식으로는 얼마예요? 그렇죠. 이십오 곱하기 십삼이 되는 겁니다. 이십오 곱하기 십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공부하려고 하는 내용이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이잖아요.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수모형으로 알아보는 방법이 수학 이십 쪽 주사 이 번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인데요. 바로 전 시간에는 우리가 모는 종이로 알아보았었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수모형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조금 확대된 그림으로 가져와 보았어요. 예, 잘 보이나요? 예.
어, 이 한 줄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줄이요. 수모형, 이게 십모형이거든요. 십모형 두 개. 그러니까 이십을 나타내겠고요. 일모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다면 이 한 줄이 나타내고 있는 값은 얼마입니까? 맞아요. 바로 이십오가 되죠. 이십오가 됩니다. 이만큼 한 줄이, 한 줄이 나타내고 있는 것은 이십오를 나타내요. 그런데 이 이십오를 나타내고 있는 줄이 몇 줄이 있냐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 줄이 있어요. 열세 줄. 이렇게 열세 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씩 십삼 줄. 곱셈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씩 열세 줄. 이십오 곱하기 십삼이잖아요. 바로 오늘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그 곱셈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모형으로 이렇게 나타낸 건데, 지난 시간에도 선생님이 이 부분은 꼭 중요하니까 생각해 두세요 라고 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보면 이십오 곱하기 십삼을 나타낸 그림인데 이걸 이렇게 돌려보자고요. 돌려보면 이 위가 십삼이 되고요. 이 옆이 이십오가 돼요. 다시 말해서 십삼 곱하기 이십오도 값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어차피 이십오 곱하기 십삼과 십삼 곱하기 이십오의 값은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그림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십오 곱하기 십삼을 구하려고 할 때 여기 여러분들이 보면은 빨간색으로 나타난 영역이 있고요. 노란색으로 나타낸 영역, 두 영역으로 나누어 놓았죠. 여기 여러분들 빨간색, 노란색 두 영역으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빨간색 부분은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모두 몇 줄입니까? 그래서 여기까지가 열세 줄 중에 하나, 둘, 세 줄 뺐으니까요. 열 줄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열 줄인데 이십오씩 열 줄이란 말이에요. 이십오씩 열 줄. 이십오씩 열 줄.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이십오 곱하기 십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수학 이십 쪽에 이십오 곱하기 십이라는 식이 있는 거예요. 이 빨간색 영역을 나타내는 식이 바로 이십오 곱하기 십인 겁니다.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을 나타낸 식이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아래에 있는 그림을 볼까요? 이십오씩 몇 줄입니까? 하나, 둘, 세 줄. 이십오씩 세 줄. 그러면 여기는 곱셈식이 어떻게 돼요? 이십오 곱하기 삼이 되는 거죠. 이십오씩 세 줄. 그래서 수학 이십 쪽에 이십오 곱하기 삼이라는 값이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이 노란색 영역 부분이 이 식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 영역과 노란색 영역을 모두 더하면 바로 이십오 곱하기 십삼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구해보자고요. 우선 이십오 곱하기 십이요. 여기에 있는 이십오 곱하기 십. 이십오 곱하기 십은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예, 여기 있는 영을 일의 자리로 이렇게 보내고요. 여기 있는 이십오와 여기 있는 일 곱한 값을 여기다 쓰면 되겠죠. 이십오 곱하기 일은 얼마입니까? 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십의 값은 얼마예요? 이백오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 그 다음 이십오 곱하기 삼의 값은 얼마일까요? 이십오 곱하기 삼. 이번에는 세로셈을 이용해 볼까요? 이십오 곱하기 삼. 일의 자리니 일의 자리끼리 이렇게 곱하고요. 네. 오, 삼, 십오. 그리고 십의 자리, 십의 자리끼리 이, 삼은 육. 육인데 올림이 일이 있으니까 칠. 그래서 값은 칠십오가 됩니다. 그랬더니 빨간색 영역은 이백오십, 노란색 영역은 칠십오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 두 값을 더하면 이 전체가 되잖아요. 전체가 나타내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이십오 곱하기 십삼인 겁니다. 그럼 더해보죠. 이백오십 더하기 칠십오 얼마가 되나요? 네, 여기는 오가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바다 올림이 있으니까 여기는 삼이 돼서 삼백이십오라는 값을 구하게 됩니다. 한 달 동안 모은 우유값은 모두 몇 개인가요? 바로 삼백이십오 개.
우리가 아까 앞에서 살펴보았던 어림한 값 약 삼백 개 가까운 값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수모형을 이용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죠. 바로 세로셈의 방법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학 이십일 쪽에 주사위 삼 번을 가보도록 할게요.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오 곱하기 곱하기는 왼쪽 아래, 그리고 십삼. 예, 선생님이 늘 강조하지만 무엇이 중요하다? 아, 이 자릿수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아주 중요해요. 예, 이렇게 자릿수를 여러분들이 맞춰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어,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나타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자리, 일의 자리끼리 이렇게 곱해요. 오, 삼, 얼마죠? 십오, 십오가 되고요. 이렇게요. 이번에는 여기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이, 삼은 얼마죠? 육! 육인데 올림되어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칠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구한 이 빨간색 값 있잖아요. 이 값은 바로 무엇인가요? 무엇과 뭐를 곱했어요? 이십오와 삼을 곱했죠. 이십오 곱하기 삼을 한 값입니다. 아까 우리 수학 이십 쪽에서 수모형 살펴볼 때 어느 부분에 해당돼요? 이 노란색 영역 부분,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게 이 첫 번째 줄이에요. 이 노란색 부분에 해당되는 게 첫 번째 줄. 그럼 이번에는 이 빨간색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을 계산해 보아야 되잖아요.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십의 자리에 있는 일 있죠? 이 일과 위에 있는 오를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러면 일, 오는 오가 되죠. 이 오를 어디 써야 되냐면 십의 자리에서 곱해주었기 때문에 십의 자리 아래에다가 그대로 오를 써줘요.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을 이 방향으로 곱해주었는데 이번에는 십의 자리끼리 곱해줍니다. 십의 자리끼리 이렇게 또 곱해줘요. 그러면 이 일은 이가 돼요. 그런데 이때 이 일은 이인데 이 값을 여기에 쓰는 것이 아니고요. 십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곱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일은 이가 되기는 하지만 실제 나타내는 수는 이백이 됩니다. 십과 이십을 곱한 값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일은 이는 여기 써주세요. 이렇게요. 백의 자리에 써줘요. 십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곱한 값은 아, 백의 자리에다가 써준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바랍니다. 오른쪽에 비어있는 칸은 영을 써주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한 이 이백오십은 어떤 식의 값인가? 바로 이십오 곱하기 십의 값입니다. 이십오가 있죠? 이 아래에 있는 일은 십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곱하기 십을 나타낸 값이 이백오십이에요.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수모형 그림에서 이 빨간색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십오 곱하기 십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값을 어떻게 썼나요? 더해줬죠. 더해주어야지 전체 값이 나오잖아요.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일의 자리 더해볼게요. 오 더하기 영은 오 되고요. 그리고 십의 자리요. 칠 더하기 오는 얼마입니까? 십이가 되기 때문에 여기 이를 쓰고 이만큼을 올려줍니다. 그럼 백의 자리 얼마예요? 삼. 값은 삼백이십오. 아까 우리가 수모형 그림에서 살펴봤던 삼백이십오 값이 어때요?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수모형뿐만이 아니고 세로셈 방법으로도 값을 구할 수 있구나. 삼백이십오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위덴의 반 학생들이 한 달 동안 모을 수 있는 우유값 개수를 구해보았어요. 삼백이십오 개라는 것을 우리가 구해보았는데, 어, 이십일 쪽에 주사위 사 번과 주사위 오 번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잠시 영상을 멈추고 두 가지의 문제를 해결해보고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풀어보세요. 네, 이제 여러분들이 모두 문제를 해결해 보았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학 이십일 쪽에 주사위 사 번 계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곱하기 십육입니다. 십이 곱하기 십육.
우선 여기부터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육, 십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일, 육은 육인데 올림되어 있는 값이 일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칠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아래에 있는 숫자의 십의 자리와 위에 있는 숫자의 일의 자리입니다. 이, 일은 이, 이를 쓸 때는 이 십의 자리 아래에다 이렇게 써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위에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입니다. 일, 일은 일. 이때 어디 쓰라고 했어요? 그렇죠. 백의 자리에 이렇게 써주세요 라고 했죠. 오른쪽에 있는 비어있는 칸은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값을 더해줘요. 일의 자리는 얼마가 나옵니까? 일의 자리는 이 더하기 영이기 때문에 이가 나오고요. 십의 자리 칠 더하기 이니까 구. 백의 자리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값은 백구십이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이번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곱하기 사십삼. 네, 이십삼 곱하기 사십삼이요. 우선 일의 자리와 일의 자리 곱해줍니다. 삼, 삼은 구. 그리고 위에 있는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일의 자리 곱해줘요. 이, 삼은 육. 네, 올림은 없네요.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와 위에 있는 일의 자리. 사, 삼, 십이. 아, 이때 이를 여기 쓰고요. 십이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이를 이렇게 표시해줘요. 그리고 나서 위에 있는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를 곱하겠죠? 이, 사는 얼마예요? 팔. 팔을 백의 자리에 쓰는데 올림이 일이 있잖아요. 파란색으로 선생님이 써둔 올림이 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 팔에다가 일만큼 더해줘야 돼요. 그럼 얼마예요? 구. 그러면 값은 얼마가 되느냐? 일의 자리 구가 되죠? 십의 자리는 팔이 되고요. 백의 자리 구. 그래서 구백팔십구라는 값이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백팔십구. 이번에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곱하기 십사예요. 삼십이 곱하기 십사 이렇게요. 우선 빨간색으로 일의 자리끼리 곱해줍니다. 이, 사는 팔이 되죠.
그리고 삼, 사, 십이. 아, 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백의 자리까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파란색입니다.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와 위에 있는 일의 자리 곱해줘요. 일, 이는 이. 어디 써줍니까? 십의 자리 아래에다 써줘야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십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곱해줍니다. 삼 곱하기 일이요. 삼, 일은 삼. 이 백의 자리에 써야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여긴 영으로 채워주고요. 그러면 일의 자리는 얼마가 돼요? 팔이 되고요. 십의 자리는 사, 백의 자리 사. 그래서 값은 사백사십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백사십팔. 이번에는 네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사십육 곱하기 이십일입니다. 이십일. 일의 자리끼리 곱해줄게요. 육, 일은 육. 그리고 위에 있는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일의 자리 사, 일은 사. 자릿수 잘 맞춰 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와 위에 있는 일의 자리 이, 육, 십이. 이때 올림이 있어요. 십이. 이 파란색으로 선생님이 올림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곱해주죠. 사, 이, 팔. 팔을 여기 써야 되는데 올림, 파란색으로 쓴 올림이 있었잖아요. 그럼 팔에다가 일만큼을 더해서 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값은 얼마입니까? 일의 자리는 육, 십의 자리는 육, 백의 자리는 구. 그래서 구백육십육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주사위 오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양파가 한 상자에 이십사 개씩 들어있습니다. 열세 상자에 들어있는 양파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이십사 개씩 열세 상자. 이십사 개씩 열세 상자. 네. 이십사씩 십삼 묶음. 곱셈식은 어떻게 돼요? 이십사 곱하기 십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이십사 곱하기 십삼은 얼마인가요?
구해볼까요? 우선 일의 자리 일의 자리끼리요. 사 곱하기 삼입니다. 사, 삼, 십이. 올림이 있어요. 여기요. 빨간색으로 지금 일만큼 올림이 됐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일의 자리, 이, 삼은 육인데 육을 써야 되는데 올림이 있기 때문에 칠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 칠십이라는 값은 무엇 곱하기 무엇인 거예요? 위에 있는 이십사 곱하기 아래에 있는 삼, 이 값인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요, 위에 있는 일의 자리요. 일, 사는 사, 십의 자리에 써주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십의 자리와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요. 이, 일은 이. 네, 오른쪽 빈칸은 이렇게 채워주고요. 이 파란색으로 구한 부분은 어떤 값이에요? 바로 이십사 곱하기 얼마입니까? 여기 일이라고 써있지만 십의 자리에 일이니까 실제로는 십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십의 값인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수를 더하면 얼마가 되느냐? 일의 자리는 이가 되고요. 십의 자리는 칠 더하기 사는 십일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일만 남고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백의 자리는 얼마? 삼. 결과적으로 양파는 모두 삼백십이 개가 되는구나. 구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곱하기 십삼은 삼백십이가 돼서 삼백십이, 양파는 모두 삼백십이 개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첫 번째 시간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수학 익힘 십육 쪽, 십칠 쪽을 풀어보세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